원래부터 코딩을 조금 배우긴 했었는데 이번에 좀 더 자세하게 코딩에 대해서 배우게 되면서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고.
기초가 안 돼 있는 애- 사람들의 입장에서도 어, 기초부터 탄탄하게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.
제 진로는 컴퓨터 교육과를 가서 가르치는 일을 하고 싶어요. 수업 시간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정말 많은 것 같아서 앞으로 제 진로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제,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에 더 힘을 보태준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처음에는 아이들을 처음 만났을 때 어색하기도 했고, 그리고 아이들도 컴퓨터를 잘 다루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었는데, 갈수록 아이들이 먼저 와서 인사를 해주고, 그리고 수업이 끝나면은 선생님 오늘 수업이 너무 재미있었다고 말을 해줄 때 항상 수업을 하면서 보람을 느꼈었던 것 같고요.
잘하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 진도를 잘 못 따라오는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, 아이들 간의 격차를 해소하는 것도 저한테 큰 난제였습니다. 하지만 수업을 점차 하면서 수업 진도를 따라오지 못했던 아이들이 점차 진도를 따라오는 것을 보면서 어, 아이들이 되게 빠르게 성장하는구나. 또 아이들이 모르는 부분을 제가 설명해 주면서 저 또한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 있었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좀 더 능숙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
실제로 수업을 진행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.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그 공부를 한 걸 토대로 아이들한테 알려주고 아이들이 처음엔 어려워했지만 많은 것을 배우고 저를 인정해주고 저한테 더 배우고 싶다는 말을 저한테 한 이후로 저는 저도 스스로도 많이 성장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성장하는 모습 두 가지 모든 것을 챙기고 저는 이거에 대한 성취감을 느껴서 저는 앞으로 교육에 대한 열정이 더 커져서 앞으로 이런 기회가 있다면 더 많은 강사 일을 하고 싶은 게 지금 제 꿈입니다.